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뷰티라고 합니다. 이름 뷰티이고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음. 뷰티의 보호자께서는요, 무지개다리 건너기 전에 엄마가 있는 곳에 들렸었는지 라는 질문 주셨고요. 어, 요청의 말 이렇게 주셨어요. 아마 네, 그 제가 메일을 읽어보니까요, 어, 마지막 순간에 함께 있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이 질문이 무지개다리를 건널 때 엄마가 있는 곳에 들렸는지, 네, 이런 질문이었거든요. 네, 뷰티와 교감을 마쳤고요. 뷰티는 또 그 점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뷰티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거대한 뭔가를 제가 타고 있어요. 하늘을 날아가는데요. 뭔가를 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까맣고 넓어서요. 이게 무슨 가오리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가오리도 하늘을 날아가나, 뭐 서세계니까 그럴 수도 있으려나 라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그냥 앉아서 그냥 가고 있어요. 어, 그런 생각이 들 때쯤에 어떤 집 앞에 저를 내려줍니다. 네, 내려줍니다. 가오리인지 아닌지는 <laughs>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내려주고 그냥 그 상황을 마치 이게 가오리였나? 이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혹시 궁금해하실까봐. 가오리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네, 저를 집 앞에 내려놓습니다. 젊은 남자가 대략 한 십오 미터, 이십여 미터 앞에 젊은 남자가 있어요. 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남자고요. 어, 땅을 일구, 땅을 일구고 있습니다. 저를 보더니요, 네, 저랑 눈이 마주쳤어요. 눈을 마주쳤어요. 네, 처음으로 제가 얼굴을 본 것 같아요. 얼굴이라고 하-, 표현하는 게 아마 맞을 것 같아요. 눈이라고 표현하면 좀 그런데, 네. 음, 얼굴을 마주쳤는데요. 저를 인해 보더니, 네, 뭐 별 말 없이, 어, 문, 문 쪽으로 가서 뷰티를 부릅니다. 네, 뷰티를 불러요. 그러니까 뷰티가 문을 열고 나옵니다. 저를 보고 저에게 다가옵니다. 안녕 뷰티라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찾아오셨네요. 라고 합니다. 음, 엄마가 뷰티에게 궁금하다고 물어봐달라고 부탁하신 질문하고 꼭 전해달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여기에서 지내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저와 함께 지내는 영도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튼실해 보여요. 귀도 쫑긋하고요. 야무지게 다리가, 그 야무진 다리가 좀 눈에 띕니다. 아프거나 뭐 그런 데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니요, 건강해요. 그 어떤 것도 저의 행동이나 숨결에 불편한 것이 느껴지지 않아요. 나는 건강합니다. 라고 하네요. 어, 뒤, 집 뒤쪽에요. 산이, 산이 있어요. 그렇게 큰 산은 아니고요. 산이 있고요. 이쪽 방면으로 반대쪽, 제 등 뒤쪽은 제가 시선적으로 보질 않아서 뭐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집, 집 하나 있고요. 밭을 이렇게 개간하는 그런 영체가 있고요. 되게 조촐한 거죠. 너무 쉽게 얘기하면 숲 속에서 남자와 아이가 같이 조촐하게 조용하게 생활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엄마는 뷰티가 무지개다리 건너기 전에 엄마 있는 곳에 들렸는지 엄마가 알고 싶다고 하셔. 그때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어, 저는 한 번에 떠나지 않았어요 라고 합니다. 어, 아이가 영상으로 전해준 정보는요, 이렇습니다. 아이가 일단 사망을 해요. 사망을 하는데 그 사이 의사들이 응급조치를 합니다. 그 사이에 아이가요, 엄마에게 가는 거예요. 엄마를 찾아요. 사실 처음에는. 네, 엄마를 찾아요. 내 몸도 보이고 있어요. 바빠요. 뭔가 사람들이, 의사 선생님이 나를 깨우기 위해서 분주해요. 보고 있어요. 엄마는 안 보여요. 엄마를 찾기 위해서 어딘가로 네, 떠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네, 다시 잠깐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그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네, 숨이 다한 것 같아요. 제가 받은 영상 이미지는 그렇거든요. 음, 엄마를 보고 다시 육체에 들어왔는데 다시 사망을 한 경우입니다. 그때 몸에 왔다가 다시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어, 제가 이 영상을 받아, 받아보고요. 혹시 서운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게요, 그냥 좀 담담했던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음, 엄마도 봤고 이제부터 어떡하지? 예, 어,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이는 지금 뭐 슬플 겨를도 없고 슬, 슬픔은 별로 안 느껴졌어요. 좀 놀라웠고 어, 뭐랄까 담담했다라는 표현이 그나마 비슷한 것 같아요. 담담했어요. 음. 엄마도 봤고 이제 뭐 어떡하지? 뭘 해야 되지? 네, 이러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 상황은 그렇습니다. 네. 엄마가 뷰티에게 꼭 전해주었으면 하는 메시지가 있으니까 잘 들어줘. 뷰티에게 좀 더 잘해주지 못하고 마지막 때 같이 있어주지 못해서 엄마가 너무 미안하다고 하시네. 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엄마를 찾기도 찾았지만 많이 기다렸어요. 이때처럼, 네, 그 순간처럼 엄마를 절실하게 찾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내가 아파서 엄마와 있지 못한 것 같아갖고, 네, 내가 아파서, 내가 아파서 엄마랑 함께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너무 미안했어요. 나 때문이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엄마 탓이 아니에요. 저의 잘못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이곳에서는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고 전해달랬어. 라고 엄마 요청의 말, 네, 나머지 부분을 전했거든요. 네, 전 지금 건강합니다. 날 도와주는 영과 함께 있어요. 혼자 있지 않으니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전 잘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 내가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나를 생각하면 막 미안하고 너무 마음이 아프신가요? 그러지 마세요. 엄마 탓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난 엄마의 슬픔을 원하지 않아요. 엄마가 저에게 원하는 것처럼 저도 엄마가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나를 돌봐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라고 하네요. 엄마를 기억할게요. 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뷰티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아이는요, 고통스럽게 가지는 않았는데요. 한 번에 간 거는 아니고요. 한 번 떠났다가 의사 선생님들의 노력으로 다시 왔는데 곧 바로 예, 사망을 한 경우였고요. 고통스러워하지 않았고요. 엄마를 찾긴 찾았어요. 당연히 찾았겠죠. 근데 슬픔보다 아이는요, 슬픔에 막 이런 것보다는요, 그 상황, 내가 지금 어, 이제 어떡하지? 좀 덤덤했어요. 아이 성격이 어, 좀 무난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성격 탓일 수도 있어요. 아이가 그냥 누가 음, 뭐랄까 무디다고 할까요? 건들면은 그냥 신경 안 쓰는 그런 스타일일 것 같아서 아이가 그런 성격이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뷰티도 엄마가 건강하고 네, 행복하길 바란다고, 그리고 엄마를 기억하겠다고 합니다. 슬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뷰티의 마음이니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